안녕하세요. 바른부동산 안재호 소장입니다. 이번에는 아산시 생활권역별 분석을 해보고 향후 주목해야 할 곳이 어디인지 추정해 보겠습니다. 아산시는 4개의 권역별로 나누어지는데요. 중앙생활권은 온양 시내권, 온양 1동에서 6동까지와 염치읍 신창면을 말하는데요. 중앙생활권에서는 모종동, 권곡동, 풍기동을 주목받고 있고요. 방축동 도시개발사업이 약 30만 평 규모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특히 중앙생활권에 속하는 염치읍 송곡리, 석정리, 석두리, 방현리는 교통여건이나 삼성디스플레이 탕정사업장이 가까이 있고 지가가 낮아 주목해 볼 만한 곳입니다. 동부생활권은 배방읍, 탕정면, 음봉면을 말하는데요. 여기는 어느 곳 하나 빠짐없이 도시화 진행 속도가 매우 빠른 지역입니다. 특히 탕정 신도시 지역에 속하는 탕정면 전지역과 음봉면 산동리, 덕지리, 동암리, 송촌리 이렇게 628 지방도 라인이 매우 빠른 도시화가 예정된 곳입니다. 음봉면 원남리, 소동리, 쌍용리, 쌍암리, 신휴리, 의식리는 70번 국가지원지방도 축인데요. 이 또한 복병으로 등장하고 있고요. 70번 국가지원지방도는 2028년쯤 4차선 확장 착공 계획입니다. 일부 지역은 경제자유구역 신청지에 포함된 것으로 주목해 볼 만한 곳이고요. 북부생활권은 둔포면, 영인면, 인주면인데요. 둔포면은 수도권의 관문이고요. 2029년까지 총 사업비 1276억 원을 투입하여 약 50만 제곱미터 규모의 센트럴파크 도시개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도시개발사업 부지 면적은 전지역 특성을 고려해야겠지만 규모를 좀 더 크게 잡아야 기반시설과 정주여건이 잘 어우러진 도시가 될 것입니다. 또한 경제자유구역 신청지가 있는 곳도 있고요. 아산테크노밸리 일반산업단지가 산업용지만 해도 약 90만 평 규모입니다. 인주면은 올 안으로 서해선 복선 전철역이 개통되고요. 제2 서해안 고속도로가 개통되겠으므로 교통여건의 획기적 변화가 있는 곳이고요. 경제자유구역 신청지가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서남부권인 도고면, 선장면, 송악면은 아산시에서는 상대적으로 도시화 속도가 늦은 것이 사실이고요. 선장 그린 컴플렉스 일반 산업단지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산시는 산업단지 수요가 많은 곳으로 인구 성장 속도가 지속적이고요. 공공 또는 민간에서의 도시개발 사업이 매우 많은 명품 도시로 비약하는 도시입니다. 이것으로 이번 시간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